세탁기를 청소하고 싶어요. 세제통이 걸릴 때까지 앞으로 당긴 후 커버캡 가운데 부분을 살짝 누르면서 앞으로 당겨 빼내세요. 세제통과 세제통이 들어가는 내부를 칫솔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깨끗이 청소하세요. 세제통을 일주일에 1회 정도 청소하면 더욱 청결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. 문과 고무패킹 부위에 보푸라기나 머리카락 등의 이물질이 남아있을 경우 세탁 시 미세하게 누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마른 수건을 사용하여 문과 고무패킹의 물기를 제거한 후 세탁기 문을 열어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. 수도꼭지를 잠근 후 제품 뒤쪽에 연결된 급수 호스를 분리하세요. 거름망에 녹, 모래, 돌 등의 이물질이 있으면 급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. 거름망을 손 또는 집게로 잡아 빼낸 후 칫솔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오물을 제거하세요. 주기적으로 빼내어 손질해주세요. 청소하기 전에 세탁통 안에 뜨거운 물이 있는지 먼저 확인하세요. 뜨거운 물이 쏟아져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. 제품 하부의 서비스 커버를 여세요. 잔수 제거용 호스를 빼내고 호스 마개를 뽑아 제품 내부에 남아있는 물을 제거하세요. 펌프 마개를 돌려서 거름망을 빼낸 후 청소해주세요. 청소가 끝나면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진행하여 주시고 펌프 마개와 호스 마개는 누수가 되지 않도록 끝까지 잠가주세요. 물 순환 노즐에 이물질이 끼면 물이 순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세탁기 문을 열어 고무 패킹의 상측 중앙부에 있는 물 순환 노즐 안에 이물질을 제거하세요. 감사합니다.